아까 영어 성경 공부 광고를 했는데 영어 단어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미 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compassion이라는 단어예요. Compassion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뭐 저희 청년부는 compassion 기관 더 친숙할 텐데 혹시 그 단어의 뜻을 아십니까? Compassion. 그냥 번역을 하면 보통 자비나 긍휼로 많이 번역을 하죠. 이것은 좀 직역하면 합성어예요. Com이라는 앞에 com이라는 이 단어는 함께하다 혹은 공유하다. 그래서 커뮤니티라는 그런 단어도 여기서 파생되고요. 두 번째 나오는 단어 com 뒤에 passion. 우리는 흔히 열정으로 많이 이해하고 있는 단어지만 열정 외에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고통 혹은 고난. 그래서 compassion을 묶어서 해석을 하자면요, 긍휼이란 무엇인가? 함께 고통을 나눈다는 뜻이에요. 함께 아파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은 compassion을 지닌 사람인가요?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다른 누군가의, 다른 이의 아픔을 함께 공유하는 사람인가? 주로 우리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 이웃을 향한 compassion을 생각하는데 오늘 저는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예수님을 향한 혹시 compassion은 있으신가요? 예수님을 향한 compassion. 주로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compassion은 잘 생각하지만 역으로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compassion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부활 주일 전까지 몇 주간 동안 설교의 제목처럼 예수님의 이 passion, 수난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우리가 부활 주일 전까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 한번 주일마다 이 본문들을 보며 함께 살펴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며 예수님을 향한 compassion, 그분의 아픔을 우리가 한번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가 또 더 살펴보고요. 자세히 살펴보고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이 고난들을 이겨내고 예수님께 우리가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 따를 수 있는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한 가지를 배우고요. 더불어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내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는가, 이번 대지를 통해서 한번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2장부터는 누가복음의 말미에 속하는 큰 단락입니다. 지난주도 제가 짧게 소개해드렸는데 9장에서 19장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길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20장부터는 어떤 이야기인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도착을 하셨어요. 그리고 20장, 21장을 보면 그곳에 입성을 합니다. 그 도성을 안에 들어가요. 그리고 22장부터 24장, 사실 3장밖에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면 아주 긴 장들이에요. 이 긴 이야기는 무엇을 묘사하고 있는가? 단 며칠 안에 이루어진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부터 이 이야기들을 하나씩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를 없애버릴 방책을 찾고 있었다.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시점이 언젠가? 유월절이라는 시점이었어요. 1년에 한 번 있는 대명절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이 좋은 날에 2절에 보니까 한 사람을 없애버릴 방책을 찾고 있었어요. 대제사장, 율법학자, 쉽게 말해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이에요. 이들은 예수님을 죽일 방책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절 하반부에 보면 이런 멘트가 있어요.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무슨 말인가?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 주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백성들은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두려워서 함부로 실행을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는 와중에 아주 좋은 기회가 이들에게 나타납니다. 3절에 보시면 12 가운데 하나인 가룟이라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우리는 이 구절을 딱 보면요, 아마 마지막 두 단어에 딱 눈이 갈 거예요. 사탄이 들어갔다. 물론 누가복음에서만 사실 쓰는 표현입니다. 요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사탄이 들어갔다는 말은 뭐 유다가 갑자기 사탄이 되었다 이런 말이 아니라 사탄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 영향 속에 지금 유다가 어떤 행위를 할 거다. 즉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표현보다 오늘 이 구절에서 더 중요한 표현은 앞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12 가운데 하나인. 그냥 유다라 소개하지도 않고요. 그냥 가룟, 그 유다의 출신 가룟 유다라고 소개하지도 않고 굳이 12 가운데 하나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가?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47절로 넘어가 보시면 반복돼서 나타나고 있어요. 22장 47절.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시고 계실 때에 한 무리가 나타났다. 12 가운데 하나인 유다라는 사람이. 여기서도 똑같이 가룟은 빠졌지만 12 가운데 하나인 이 표현은 반복하고 있어요. 왜 이것을 강조하고 있을까? 유다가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사탄이 들어갔다라는 표현을 썼을까? 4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4절에서 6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는 떠나가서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더불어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기뻐하여 그에게 돈을 주겠다고 약조하였다. 유다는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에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예수님의 최측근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4절에서 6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4절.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하였다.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설교 노트에도 다 표기를 해놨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넘겨줄지. 이 단어가 6절에서도 반복됩니다. 6절 보시면 유다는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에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한 무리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백성들이 두려워 실행하고 있지 못하는 그때에 절호의 찬스가 찾아옵니다. 어떤 찬스인가? 예수님의 최측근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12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넘겨주는 행동을 이제 취합니다. 이 단어가 중요한 이유는 이 단어는 오늘 본문에서만 무려 5번 반복되고요. 사복음서를 통틀어 보면 매우 매우 자주 등장하는 단어예요. 근데 언제 등장하는가, 어떻게 사용되는 단어인가? 그냥 물건을 넘겨주는 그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바로 누군가를 배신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누군가를 배반할 때. 지금 이 유다라는 사람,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을 넘겨주는, 예수님을 배반하는 장면이에요. 이 단어가 복음서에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예수님은 배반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 누가복음에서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으로 소개하는 고난은 무엇인가? 바로 배반이라는 고난이에요. 배신, 넘겨줌이라는 고난이에요. 그것도 오늘 본문이 반복하는 그냥 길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최측근의 배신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이 장면을 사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발에 그 향유를 쏟아붓고 헌신하는 그 여인의 이야기와 함께 소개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만 유일하게 그 장면을 다 지우고요, 유다의 배반 이 장면만 소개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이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예수님의 이 배반이라는, 넘겨줌이라는 고난에 초점을 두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 기억 못하시리라 저는 굳건히 믿습니다. <laughs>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하며 어떤 고난을 가장 먼저 당하셨나요? 어떤 일이 있었나요? 가는 여정 가운데 휴식을 취하러 어느 마을에 들렀는데 문전박대를 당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지나갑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여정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어떤 고난이 있는가? 문전박대와 비교할 수도 없는 가장 가까운 이의 배반이라는 고난으로 또다시 시작을 합니다. 오늘 1번 대지인데요. 여러분 설교 노트 1번 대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걸어갈 때 배반이라는 고난도 동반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이 배반, 넘겨줌이라는 고난도 포함이 되고요. 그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도 동일한 고난을 겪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동일한 고난을 겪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주 어릴 적 초등학교 한 2학년, 3학년 이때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아직도 그 어린 시절에 뚜렷한 기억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그때도 담임 목사 아들로 살고 있었는데 <laughs> 제가 친구랑, 그것도 가장 친한 친구랑 놀다가, 어릴 때니까 이상한 놀이 많이 하잖아요. 특히 남자들은. 놀이터에서 이렇게 돌을 던지다가 놀았어요. 그래 언제 하다가 하다 보니까 팀을 나눠서 서로 돌을 던지며 이제 전쟁 놀이를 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돌이었는데 제 가장 친한 친구가 그 돌을 빈 깡통에다가, 그 음료수 캔에다가 다 모아가지고 그 빈 통을 폭탄처럼 던진 거예요. 근데 제가 정말 다행히 그냥 스쳐 지나가듯 맞았어요, 거기에. 근데 너무나도 아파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미국이었는데 그때가 영어로 할 수 있는 가장 심한 욕을 그 친구에게 그 어린 나이에 했습니다. 욱해가지고. 거기까지 좋았어요. 뭐 좋다라기보다는 하여튼 거기까지는 <laughs> 별 일이 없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나중에 보니까 뭔가 교회 우리 집사님들의 눈빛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이거를 엄마한테 일러 바쳐가지고 교회 다 소문이 난 거예요. 목사들이 이런 욕을 했다. 그때부터 저는 이제 목사의 아들로 사는 이 고난을 <laughs> 짊어지며 살았어요.
그때 저는 맞은 것도 서러웠지만 아팠지만 가장 친한 친구가 그것을 엄마에게 일러 바친 게 그게 더 상처가 됐어요. 어린 나이에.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그것도 아주 가까운 이로부터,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오랜 사귄 정말 애인이 될 수도 있고 이웃이 될 수도 있고, 가장 가까운 이로부터 당하는 이 넘겨줌, 배반은 사실 너무나도 큰 상처를 우리에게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한번 예수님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그냥 읽고 지나가지만, 아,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배반했지. 예수님의 입장에서 한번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3년 동안이나 함께 자고 함께 먹고 그렇게 지내왔던 제자예요. 그저 1년 동안 제자 훈련한 정도가 아니라 3년이나 매일매일을 함께 삶을 나누며 동고동락하며 그렇게 키웠던 제자, 훈련을 시켰던 제자. 그런데 그 제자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예요. 배신을 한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하면 우리는 가장 먼저 십자가부터 생각하지만 누가복음에서 묘사하고 있는 예수님의 고난은 이 배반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일러주고 있어요. 최측근의 배반. 예수님이 당하신 배반이요, 그리고 우리도 그분을 따라가며 당하는 고난입니다. 경험하는 고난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이 배반이라는, 넘겨줌이라는 고난이 있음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 배반이라는, 넘겨줌이라는 고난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을까? 유다가 예수님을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줄 기회를 찾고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누가복음을 읽어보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할 식사를, 만찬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 내용을 좀 건너뛰어서 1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이때가 유월절이라는 명절의 때였어요. 절기의 때였어요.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구체적으로는 십자가의 고난이겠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랬다. 얼마나 바라셨는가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음식을. 그 이유가 무엇인가? 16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이다. 왜 이 자리를 간절히 바랬는가? 한동안, 아주 오랫동안 그 자리가 이제는 더 이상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 표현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이때가 언젠가? 17, 18절을 보시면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아까는 이루어질 때까지였고 이제는 올 때까지로 표현이 바뀌어요. 사실 같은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언제인가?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을 오실 그날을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도 미래인 시점이에요. 지금도 미래인 시점. 예수님께서 다시금 이 땅에 오실 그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할 그날을 가리키시며 그때까지 다시는 이 유월절 음식을 내가 함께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가운데 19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19절. 우리 함께 이 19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이 중요한 자리에 자신이 죽기 전에 마지막이라고 간절히 바랬던 그 식사 자리에 어떤 말씀하시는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빵을 주시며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 20절에서 더 뚜렷하게 그 의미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무엇으로? 내 피로. 예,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빵과 잔, 포도주, 우리가 잘 알지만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어떤 말씀하셨는가? 19절 다시 한번 보시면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시고요? 주시고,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주는 내 몸이다. 이 주다라는 동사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것을 원어로 보면요, 주다라는 동사가 디도미라는 동사예요. 디도미. 그런데 이 동사가 왜 중요한가? 21절로 건너가 보시면 비슷한 단어가 또 등장해요. 그러나 보아라, 나를 무엇할 사람? 넘겨줄 사람. 아까 우리가 본 단어예요. 넘겨주다. 넘겨주다가 원어로 보면요, 디도미, 주다라는 단어 앞에 파라라는 전치사를 붙여서 만든 단어예요. 그냥 주다, 디도미라는 단어가 있고 넘겨주다, 배신하다라는 단어는 무엇인가? 파라디도미예요. 이게 왜 중요한가? 예수님은 지금 자신을, 자기 몸을 제자를 위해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내어주는 거예요, 기꺼이. 그런 상황 속에서 21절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러나 보아라. 그냥 일반적인 그러나 단어가 아니에요. 원어로 보면 매우 그 부정과 대조를 강조하는 단어의 표현이에요. 그러나 보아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줄 때에 반대로 나를 넘겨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나를 넘겨줄 사람이 나와 함께 이 마지막 자리에, 만찬 자리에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는 일부러 유다의 이 배반의 장면 속에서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주는 이 짤막한 이야기를 그 사이에 집어넣었어요. 왜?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한 사람은 예수님을 넘겨주지만, 파라디도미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이에 무엇을 하고 계신가? 자신을 내어주는 거예요. 자신의 몸을, 그것도 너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대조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가 묘사하는 이 마지막 만찬의 장면, 사실 사복음서 중에 가장 자세히 기록하거든요. 그가 묘사하고 있는 장면은 무엇인가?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기꺼이 내어줄 때 그의 제자는 그를 팔아넘기는 이 대조적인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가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또 다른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유월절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아까 본 넘겨주다라는 단어보다 더 자주 등장해요. 유월절. 그 중에 딱 한 구절만 우리가 보길 원하는데요. 7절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 날이 왔다.
아까 1절에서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다가왔다 그렇게만 표현했지만 7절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개해요. 양을 잡아야 하는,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왜 이렇게 소개하는가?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유월절 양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요. 19절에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라고 표현하셨을 때 어떤 말씀이셨는가? 달리 말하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월절 날 왜 어린 양을 잡았는가? 풍습이었거든요. 그 절기가 되면 어린 양을, 흠없는 어린 양을 매해 잡았어요. 왜 이런 절기가 생겼는가? 우리가 잘 알지만 그 시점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천 년 전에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살이에서 해방될 때, 나올 때 행해졌던, 시작되었던 절기예요. 우리가 잘 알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의 백성을 구하시고자 합니다. 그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자기의 백성을 구하고자 하는데 애굽의 왕은, 바로는 거절을 하지요. 모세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몇 가지의 재앙을 내리시죠? 예, 주일학교 다니셨죠? <laughs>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죠. 한 가지, 두 가지 재앙을 다 내리는데 끝까지 바로는 고집을 피우지 않다가 마지막 10번째 재앙에 드디어 그 백성을 놓아줍니다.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는가? 각 가정의 집안에 장자가 다 죽는 재앙이었어요. 그 땅의 모든 가정의 장자가 다 죽어야 하는 날이 다가온 거예요. 그런데 예외가 있었어요. 예외가. 어떤 가정은 장자가 그대로 그 다음날 살아 있었어요. 어떤 가정이었는가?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의 테두리에, 문설주에 바른 집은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그 재앙을 그냥 넘겨주셨다 해서 유월절인 거예요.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이 어린 양은 어떤 상징인가? 구원의 상징이에요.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구원의 상징이자 통로였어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1500년 동안이나 지키며 살아왔고, 이날 1500년이 흐른 뒤에 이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바로 그 어린 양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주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가 나와 무슨 상관인가? 21세기에 한국에 사는 우리와 무슨 상관인가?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그의 몸을 주셨기 때문에 상관이 있는 이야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어떻게 보면 우리 역시도 유다처럼 그를 배반했지만 그렇게 그를 배반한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주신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에요. 넘겨줌의 고난. 누가복음에서는 이 내어줌의 이야기, 넘겨줌의 이야기와 내어줌의 이야기를 대조하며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이 내어주심, 내어줌의 희생을 기억함으로 넘겨줌의 고난을 이겨내라 라는 메시지예요. 오늘 2번 대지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끝까지 따를 수 있는가? 이 배반이라는 고난을 이겨내고 어떻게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내어줌을 기억함으로, 예수님의 내어줌을 기억함으로 넘겨줌의 고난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따르며 수많은 고난을 직면합니다. 지난주 설교했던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은 지난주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미 경고하셨어요. 얘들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최우선으로 전적인 헌신으로 나를 따라야 해. 경고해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구체적인 고난 하나를 소개합니다. 그건 바로 배반, 넘겨줌이라는 고난이에요. 이미 여러분들 가운데 이 고난 가운데 아픔을 겪은 분들이 있을 거고요. 앞으로 또 겪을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될 것은 넘겨줌의 고난 속에서 예수님의 내어줌입니다. 예수님의 내어줌. 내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 생각할 때에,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을 포기하고 싶을 그때에, 가장 가까운 이로부터 배신당했을 그때에 그 십자가의 길을 멈추지 말고 예수님의 내어줌을 기억하십시오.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어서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고난 때문에, 아픔 때문에 이 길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처럼 정말 누군가의, 가장 가까운 누군가의 배신감을 들 때, 배반을 당할 때 우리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한번 예수님을 향한 compassion을 떠올려 보면 좋겠어요. 예수님 역시도 동일한 고난을 겪으셨고요. 아니, 그 이상의 훨씬 더 큰 배신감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그 상처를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더 잘 이해하고 누구보다도 더 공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의 도전하고 싶어요. 뭐냐? 예수님도 이와 같이 우리를 공감하는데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따를 때, 이 고난을 당할 때에 예수님과 함께 아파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을 따라 그 길을 끝까지 가시면 좋겠어요. 내가 당하는 고난이 너무 커서 너무 아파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 고난을 당하면서 걸으셨던 그 길을 우리 역시도 함께 이겨내며 끝까지 그분을 따르는 그분의 진정한 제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